그래. 아니, 프랑스인데 왜 히바우두가. 일단 퍼, 퍼터 속도는 생각보다 빨라요. 예. 파브레가스 치고, 지금까지 파브레가스 써봤던 거는 솔직히 써봤던 시즌들은 다 별로였거든요. 어우. <coughs> 이거 저거 아니에요? 나 대놓고 크로스만 할게 이거 아니에요? 양콜러, 베고로스트, 크라우치는 이거는 다 키고 크로스만 올리겠다는 건데? 근데 대신에 쟤네 셋이 만약에 헤딩골 못 넣고 뺏기면은 미드필더랑 수비에 서, 선수 없어갖고 그대로 날아갈 텐데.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자, 오늘 경기 전반 초반에 양팀 몰아붙일 건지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아, 경기 초반에 양 팀의 경기 내용을 보면 오늘 경기의 컨셉을 알 수 있겠죠.
에?
네.
이 팀의 단점, 침투가 안 됨.
공 잡는 스콜스. 폴 스콜스 패스 마스터입니다.
아, 정말 축구 지능이 뛰어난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반칙이 아니라고?
장거리 또 짧은 패스 모두 능하고요.
차비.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
아, 야투가 파브레가스한테 저 패스를 쳐 이어줘야 되는데 야투가 좀 멍청하네.
거인이죠. 피터 크라우치.
자, 슈팅까지 가나요?
결정적 기회 벗어납니다.
오우 씨, 오우, 와 깜짝이야.
아, 좋은 슈팅 시도였는데요.
와, 나 한번 니어로 때려본 건데 짝발이라, 이건 짝발이라
아쉽군요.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안 들어간 거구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너 크로스밖에 없잖아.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파브레가스. 사뮤엘 에토. 야야 투레.
오, 움직, 움직임이 민첩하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민첩해.
히바우두. 공 잡는 얀 콜러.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습니다.
자, 이거 살리나요?
그게 뻔히 보여.
자, 잠브로타. 아, 패스 좋네요. 때려야죠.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오우 씨. 와 씨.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빠다 좋은데? 파브레가스 크로스 본다.
오우.
앞으로 선수들이 모이겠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오우. 꽤 정확하게 날아가네.
지금 수비팀 맞았죠?
네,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맞습니다.
걷어냅니다. 로랑 블랑. 아, 골키퍼가 손 쓰지 못했는데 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아우.
야, 이렇게 골대 맞으면 뭐 이건 답이 없습니다.
오우, 메시의 수비가 난.
잠브로타가 움직입니다. 자, 차비 에르난데스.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어, 좋.
조기회 막았습니다.
오우, 씨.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근데 원래 저게 바로 공 받고 바, 바로 다이렉트로 디디 때리면 안 들어가거든요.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근데 빠따가 좋.
잡아냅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아우, 씨, 뭐야. 뭐해? 이 새끼 이거.
이걸 막아냈습니다.
야야 투레. 가성급 경기장 파르크 데 프랭스에 와 계십니다. 파리의 상징이죠.
그렇습니다. 파리 상징이긴 한데 아직까지 선수들은 여기 입단할 때 에펠탑에서 사진을 찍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그렇겠죠.
네. <laughs>
뭐해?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자, 파브레가스. 자, 에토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
아, 파브레가스한테 좀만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됐다면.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삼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에토. 태클 들어갑니다. 공 만지는 폴 스콜스.
아, 이 새끼 파브레가스 테스트하는 거 알고 있나? 파브레가스만 막네. 오, 마스체라노. 베고르스트 이 미터 이 센티미터랑 하는 몸싸움.
전반전
역시 마지옥에 이 미터가 나와가지고 지워버린다.
자, 이제 후반전인데요. 전반전은 감독들이 며칠 동안 준비했다면 후반전은 딱 십오 분 준비한 겁니다.
나 이 새끼 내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그렇습니다. 아, 한 십오 분 동안 이 감독들이 전반 나타났던 중요한 포인트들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아, 시끄러워.
청소년 여러분께서는 다음에 이용해주세요.
선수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죠.
아, 녹여서 넣었습니다.
어?
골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아, 진짜 개씨.
아, 정말 키퍼도 가까스로 막아보려 했습니다만 역부족입니다.
이번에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아, 파브레가스 딱 중거리가 하나 절대로 딱 대각, 대각 뒤 하나만 딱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호나우지뉴, 야야 투레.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아, 차비가 몸이 너무 처약해가지고.
베고르스트.
얀 콜러를 거쳐갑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잘 넘겼습니다.
야, 좋아요.
지금의 헤더 많이 벗어납니다.
아, 진짜 파브레가스 딱 중거리가 정확히
옆으로 뛰쳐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지금 아, 타이밍은 괜찮았는데 방향이 좀 좋지 않았죠?
딱 진짜 대각 뒷대를 완벽하게 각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차비 에르난데스의 선택은 사무엘 에토 동료를 바라봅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때렸어요. 키퍼 멋진 다이빙.
어우, 이 눈치 없는 새끼야. 그걸 막냐.
야, 정말 좋습니다.
아이, 그러니까 니가 그런 데서 뛰었지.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아우.
자, 이 기회에 살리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코너킥도 중요한 공격 찬스입니다.
읽었어요. 푸욜의 가로채기. 호나우지뉴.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야, 씨발. 어디 갔어?
인터셉트합니다. 좋습니다. 히바우드의 멋진 터치입니다.
아우, 좋습니다. 저 선수 아주 판단이 빠른데요.
줄만한 곳을 찾는 조르디 알바. 세계 최고의 측면 수비 중에 한 명인 조르디 알바.
그렇죠. 역시 뭐 왼쪽 수비의 최고봉이라고 볼 수 있죠.
야, 퇴장 줘라, 퇴장.
자, 이 위치라면 세트 플레이도 되긴 합니다만 직접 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각도입니다.
백칠십짜리가 백팔십짜리가 간 건 퇴장이지.
그대로 때렸습니다. 아, 이 정도 거리라면 득점을 기대해봤을 텐데 아쉽게 빗나갑니다.
아우! 와, 좀만 하다 낮았으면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정말 아쉬운 찬스죠. 어, 지금 위치는 사실 키퍼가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정확하게만 들어갔으면 됐을 텐데 아쉽습니다.
야야 투레입니다. 리턴 돌려받는 야야 투레.
아, 뭐, 싸가지가 없는데?
야야 투레.
너 이거 리뷰 영상으로 올리려다가 너 박제한다?
수비수 제쳐냅니다.
자, 연결되나요?
진짜 또라이긴 하다.
자, 이거 연결될 수 있습니다.
양콜로로 씨발 크로스 쳐 올리는 거 보면 또라이 새끼이긴 해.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아, 넌 일단 박제해야 되겠다.
자, 올라가죠?
올려준 공이 오히려 상대 선수에게 갑니다. 턴오버입니다. 자, 에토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호나우지뉴의 볼터치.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아, 퍼터 체감은 좀 살짝 아쉽다. 빠르긴 한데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퍼터에 맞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야야 투레. 지금 태클 상황 좋지 않아 보였는데요. 부상일 수 있겠습니다. 자, 잠브로타. 야야 투레입니다. 얀 콜러 어떻게 처리할까요? 오 분만 버텨낸다면 한 골의 리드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자, 코케 큰 그림 그리나요?
코케 코너킥.
플레이를 너무 뭐라 그럴까, 좀 상대가 좀 플레이를 뭐라 그럴까 좀 너무
어드밴티지를 활용해서 경기 흐름을 살려놨다가 결국은 승부점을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뭐 지금은 경고를 받아야 될.
싸가지가 없게 하는데.
로랑 블랑. 지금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아,
이걸 놓치고 나면 아 과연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정말 결정적인 상황에서 나왔던 골 찬스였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에토 좋은 위치입니다. 결정적 기회.
세!
원점으로 돌립니다.
오, 야.
이걸 동점으로 만듭니다. 대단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기적 같은 동점골이 터집니다.
네, 정말 이 팀의 저력 다시 봐야겠습니다.
아.
극적인 장면입니다. 와, 결국 극장골이 터지네요. 기어이 동점까지 갔습니다.
네. 마지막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아까 첫 판은 제가 몰수로 나가가지고 한 판만 더 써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또 드린 돈도 있으니까. 네. 아, 있었어요? 아, 못 봤네.
그 어느 때보다 기다렸던 경기 전반전 시작합니다.
못 봤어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고대했던 경기이기 때문에 이 휘슬 소리가 저를 너무 설레게 하네요.
팔린 게 많으셔갖고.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공 연결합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파브레가스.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와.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넘어지면서 차는데 들어가는 거 봐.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한 분위기인데요.
와. 이게 키 작은 애들은 약간 넘어지면서 차도 잘 들어가더라고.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찬스죠. 잔루카 잠브로타. 어, 지금 차단 좋았어요.
어, 그렇습니다.
어우.
슈팅 블로킹도 좋습니다.
야야 투레. 패스를 받는 메시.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열렸죠? 슛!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아, 오늘 공격력 좋은데요?
방금 플레이 기가 막히지 않았습니까, 형님? <laughs> 거의 슈첼급 플레이 아닙니까, 이거?
골 파티를 벌이고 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추가골을 득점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수비진들 미처 정비가 되기 전에 또 골입니다.
아, 근데 에투가 진짜 좋아.
정말 자루된 듯이 완전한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멋집니다.
자, 잠브로타. 잔루카 잠브로타. 포지션을 가리지 않고 정말 맹활약을 펼치는 선수입니다.
근데 진짜 좋은데? 파브레가스?
그렇습니다. 뭐 우측 풀백뿐만 아니고 왼쪽 또 좌우 윙어까지도 모두 소화 가능하고 수비력과 공격력을 모두 겸비한 최고의 선수였습니다.
물론 가격이 비싼 건 감안해야 되겠는데, 이 아스날 팬분들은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아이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까비.
마이클 캐릭.
뭐야, 어, 나 이제 봤는데 상대 뭐야, 상대 아이콘 램파드 금카네?
램파드예요. 야야 투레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잠브로타의 볼터치. 사무엘 에토가 받아줍니다. 램파드에게 공 건넵니다.
나 이제 봤네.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태클 퍼디난.
그 아이콘
게리 네빌. 루니가 움직입니다. 어디로 차나요?
저 죄송한데 칩슛 아무나 하는 거 아닌데
네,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어르신 칩슛 할 줄 모르시면은 안 하시는 게.
잠브로타. 정말 독보적인 신체 능력을 갖고 있는 메시입니다.
와, 패스 좋다. 아, 아, 여기서 제트에이 안 돼?
골라인 아웃이죠. 네, 골킥입니다.
어이씨, 제트에이 때린 건데. 아이, 오늘 패스 기가 막힌다.
공 잡는 게리 네빌.
약간 저기서 약간, 약간 노룩 패스처럼, 아, 옆에 보면서 대각 직선으로 찌른 거거든요.
패스를 받는 램파드. 제라드에게 공 건네줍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와, 패스 좋다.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역시.
미들라이커 램파드. 램파드, 거리와 관계없이 골키퍼들이 굉장히 곤란하게 만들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미들라이커 아닙니까? 미드필더에서 이 정도의 득점력을 가진 선수 찾기 힘듭니다.
아, 까비. 몸싸움 확실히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넘어져야지. 아, 잠보로타.
샤하 사뮤엘 에토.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굿 태클이죠.
공 잡습니다. 애슐리 콜. 애슐리 콜, 잉글랜드 역대 최고의 레프트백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왼쪽 수비수로서 교과서 같은 그런 공격 가담과 수비력을 가지고 있죠.
파브레가스인데요. 게리 네빌. 거의 끊김없었던 상황, 인저리 타임 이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상당히 짧은 인저리 타임 잘 활용해야겠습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보입니다. 슛!
아우.
멋진 선방입니다.
근데 이게 파브레가스부터 이어진 패스가 좋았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코너킥 상황이 종료됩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이 파브레가스부터 이어진, 주고 들어가는 이어진 패스였는데 패스가 좋다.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확실히.
감독들의 눈빛도 좀 달라진 것 같고요.
자기 옛날에 그 파브레가스가 있었을 때 그 아스날은
선수들도 몇몇은 유니폼을 갈아입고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유니폼도 새로 갈아입고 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후반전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뭔가 패스가 아기자기한 팀이었다기보다는,
메시가 공 전개합니다. 파브레가스가 움직입니다.
아,
공 잡는 조르디 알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어?
강한 태클인데요. 약간의 몸싸움인데요. 양측 좋은 공격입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되죠.
세스크 파브레가스.
아예 발롱 에토였으면 땄을 것 같은데.
패스 받는 솔 캠벨. 파브레가스가 움직입니다. 호나우지뉴인데요.
와,
들어갑니다. 바로 꽂힙니다.
미친, 와, 중거리 존나 세다. 와,
또 한 번 실점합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수비 라인 완전히 정신줄을 놨습니다.
와, 제자리에서 발목 힘으로 차는 거 봐. 저거 약간 슈팅 자세가 약간 저거랑 비슷하다.
아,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입니다. 이 골로 승리가 더 가까워지겠는데요.
야야 투레. 다시 넘겨줍니다.
그러니까 패스 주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되게 민키, 되게 똑똑해.
잠브로타입니다. 메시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아우, 까비.
어디서나 리더십을 발휘하는 제라드.
아, 그, 근데 그 와중에 지금 파브레가스 리뷰를 하고 있는 거긴 한데, 와,
카를레스 푸욜. 공 잡는 호나우지뉴. 그대로 오늘 이 선수의 날이군요.
와,
드디어 해트트릭입니다.
와, 빠따가 씨발 그냥 뽕 차면 그냥 공이 눈앞에서 없어지는데? 어?
오늘 주인공으로 등극합니다.
아니 공이 눈앞에서 없어져.
이 선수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야, 슈팅하는 족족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는 오늘 날 잡았습니다.
와, 미친놈인데? 이거 상대 열받아서 나가게 만들어버리잖아.
사 대 영, 이제 안정적인 점수에서 시작됩니다.
이거는 마지막에 슈팅 어떻게 들어갔는지 rewind 한번 보려고 일부러 놔둬볼게요.
호나우지뉴, 알바 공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아, 진짜, 진짜 좋은데? 와, 나 진짜 돈만 되면 써보고 싶다. 돈이 없어서 그래. 비피가 없어서 그래.
자, 잠브로타, 사무엘 에토가 받아줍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조기회 들어갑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이거는 그냥 빠따도 다 들어갔는데 이거 파워슛은 절대 못 막겠다.
득점합니다. 야, 이 선수 오늘 영 점 조준이 완벽하게 돼 있군요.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빠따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약간 작은 포를란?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있는 것 같습니다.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고 있어요. 야, 정말 대단한 역습 스피드입니다. 드리블, 슈팅, 그리고 마무리까지 역습에 최적화된 선수입니다. 대단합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봐봐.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방금도 봤어요?
사무엘 에토!
수비 딱 두 명 사이 툭 찔러갖고 들어가는 거야?
오늘 막을 수 없군요.
바깥발로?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미쳤다니까? 이게 보통 약발 사거나 그러면 그래도 왼발로 약간 어리숙하게 패스하다가
현재 스코어는 육 대 영입니다. 오늘 경기는 일단 축구 전문가들 그리고 팬들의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강팀이 확실히 왜 강팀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패스 어리숙
그렇습니다. 뭐 예상대로 경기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찬스도 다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하고 있고요.
헤딩 느낌 하나 있는 거 옵사이드네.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근데 진짜 좋다.
야야 투레입니다.
뭔가 패스가 파브레가스 패스가 되게 유기적이야.
조기회 들어갑니다.
아, 움직이는 게 안 돼.
세스크 파브레가스.
은카만 쓰면 아무래도 속도는 느리잖아.
아, 정말 침착합니다.
근데 얘는 금카까지, 금카 키비까지
아주 깔끔하게 넣는군요.
그렇습니다.
받으니까 그냥 단점이 사라진 느낌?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솔직히 키가 보통 백칠십 미만이면 아무래도 상대
멋진 골이었어요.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센터백들하고 보통 마주치니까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야야 투레입니다.
상대 센터백들하고 부딪히기 때문에 어, 보통은, 보통 같으면 이런 약간 키 작은 미드필더들은 밀리거든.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메시. 야야 투레.
자, 에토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자, 기회로 연... 그대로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얘가 팀 케미도 나쁘지가 않아갖고 얘 말년에 첼시도, 첼시도 갔잖아요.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어. 첼시, 모나코, 바르샤, 아스날.
멋진 골 터집니다. 아주 세밀한 마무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발 인사이드를 활용을 해서 멋진 마무리를 했습니다.
팀 케미가 좋아. 얘가 스페인이고. 그리고 또 이제
호나우지뉴인데요.
그거 테스트, 테스트 구장 할 때,
야야 투레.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테스트 구장 써 테스트 서버 할 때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캐릭. 공 잡는 마스체라노.
아, 이제 퍼터 끝났다. 퍼터의 시대는 끝났다.
선수들 정말
이제 패스 플레이 짧, 짧게 주고 들어가는 패스 플레이가 이제 메인 게임 루트가 될 거다 라고 했을, 봤을 때 바르샤, 스페인 이런 팀들이 인기가 좀 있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파브레가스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거예요. 일단 슈팅은 둘째치고 약발 자체가, 양발도 없고 잘 슛 좋은 애도 잘 없어요.
파브레가스.
넘어지면서 차는 거 봐.
호나우지뉴인데요.
뭐야 이거 나 키컨한 줄 알았는데 키컨,
호나우지뉴인데요.
키컨한 것도 아니네. 키컨한 것도 아니었네. 심지어 골키퍼 왼쪽에, 왼쪽에 치우쳐 있었는데도 못 막았네.
호나우지뉴인데요.
어.
들어갑니다. 바로 꽂힙니다.
파브레가스가 중거리 차는 쪽에 서 있었는데도 못 막은 거네 지금.
호나우지뉴인데요. 공 잡는 호나우지뉴. 그대로 오늘 이 선수의 날이군요.
아, 근데 빠따가 너무 좋아.
드디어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파워슛,
좋은 기회.
니어디디, 약발 제트디.
자, 기회로 연결될 수 있... 그대로 슛! 대단한 테크니션이.
어, 너무 좋은데? 진짜? 아, 나 진짜 만약에 구단가치 한 내가 봤을 때 내가 한 오백 조만 있었으면, 오백 조 팀이었는데 만약에 얘가 백 조까지 갔다. <coughs> 와, 아무튼 중거리 백사십육 정도밖에 안 나올 슛이 아닌데? 아, 너무 좋아. 미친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좋아요. 미친 것 같아 진짜로. 근데 나는 얘도 좋았는데 얘 수비 왜 이렇게 잘해? 어, 이, 이 새끼 좋네. 아무튼 진짜 좋아요. 패스가 백, 긴 패스 백사십구, 짧은 패스 백오십이, 아, 패스가 백오십. 이거는, 아, 이게 지금 백오십일. 속력도 백사십 찍을 수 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 총평. 네, 요, 이, 이, 바로 해드릴게요. 중거리. 완벽. 솔직히 에프씨 온라인 다른 선수들 중, 중거리 총 비교했을 했을 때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 약간 포를란 느낌? 차면 들어간다. 이런 느낌. 패스 오 점만, 오 점 만점에 오 점. 약발로 찌르는 아웃 프론트 스루 패스, 패스가 레알 예술. 내가 깊이 여, 깊이 여유가 있다. 첼시, 아스날, 바르샤, 스페인 이런 패스 플레이를 즐겨하는 팀 컬러를 한다. 무조건 개추 of 개추 추 of 십 개추. 피지컬 오 오 점 만점에 사 점. 확실히 작은, 작은 키에서 나오는 아쉬운 몸싸움은 어쩔, 어쩔 수 없다. 하지만 밸런스랑 드리블 체감으로 버텨내면서 버, 벗겨 나오는 그 몸싸움은 꽤 쓸만하다.